안녕하세요. 리스펙솔저입니다. 공군 제오십오 기, 오십육 기 학군사관 후보생 ROTC 모집 계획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모집 학년 및 대학입니다. 자, 일 학년은 오십육 기, 이 학년은 오십오 기입니다. 모집 대학은 항공대, 한서대, 교통대, 경상국립대, 서울과기대, 숙명여대, 연세대, 경운대, 백석대, 청주대, 한경국립대가 있습니다. 자, 모집 일정에서는 삼월 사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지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선발 전형에서는 신체검사, 신원조사, 면접, 인성검사 총 네 기를 실시하고요. 이후에는 합격자 발표는 팔월 팔일, 그래서 임관은 이십팔 년 삼월 일일 오십오 기, 이십구 년 삼월 일, 삼월 일일은 오십육 기가 임관하게 되겠습니다. 선발 전형입니다. 자, 면접이 오십 퍼센트, 대학 성적이 오십 퍼센트, 이 외에는 합격과 불합격으로 어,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원 자격으로서는 사상이 건전하고 품행이 단정하며 체력이 강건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모집대학, 즉 학군단 설치 대학교에서 일, 이 학년 학생, 그리고 오 년제 학생인 학과의 경우는 이, 삼 학년 학생입니다. 연령 기준 만 이십 세 이상부터 이십구 세 이하입니다. 선발 시 혜택은 단기복무 장려금이라고 해가지고 자, 이십오 년 기준점으로 천이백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금액은 삼 학년 입단 후에 일시로 지급한다는 것. 그리고 학군생활지원금 지급이라고 해서 삼 학년 입단 후에는 매월 십팔만 원씩 ROTC 하면서 생활지원금으로 매월 십팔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개월 한다라고 하면 총 삼백육십만 원을 지급해준다. 그렇다고 하면 천이백만 원, 그리고 학생활지원금 삼백육십만 원, 천오백육십만 원을 지급받는 것이겠습니다. 자, 의무복무 기간은 임관 후에 삼 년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체 모집 일정은 제가 말씀드리, 말씀드렸고요. 어, 특이사항으로 일단 자기소개 작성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혹시 국가유공자 어, 자녀라고 하시면 어떤 취업 보조 증명원, 면접은 각 학군단 학교에 지정을 한다. 신분증 사본, 그리고 신분증 꼭 휴대해야 된다. 공인 영어 성적, 그리고 한능검, 뭐 국민체력, 안보학 수강, 가점이 이루어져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좀 상세하게 좀 보실게요. 자, 간부 필기시험 카이다는, 어, 일단은 미시행합니다. 어, 필기평가를 보지 않고 대학 성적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는 지원서 작성하셔서, 어, 신청하시면 되겠으며, 신체검사 기준점으로 시력은 양안 영 점 육 이상, 그리고 색각, 색각은 어렵다는 겁니다. 신원조사는 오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예, 발급 사이트 크레딧포유에 들어가셔서 발급한 다음에 국군방첩사령부 홈페이지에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면접 및 인성검사입니다. 면접평가는 각 학군단 지정 장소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으며, 기간 중 개인별 일 일 소요, 세부 일자는 추후 통보 예정입니다. 전형 내용은 면접, 국가관, 리더십, 품성, 표현력, 핵심 가치 등을 평가합니다. 최종 선발 시에는 점수 반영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 중에서 불합격 판정 기준은 면접관 항목이 한 개 항목이라도 영 점 부여 시 불합격이 되고요. 총점 평균이 십이 점 미만 시에는 불합격으로 판정되겠습니다. 최종 선발위원회는 공군학생군사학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일일 진행이 되며, 종합성적, 면접, 대학 성적, 가산점, 뭐 다자녀, 국가유공자, 한국사, 안보학 수강 등 여러 가지 요소를 포함해서 가산점이 주어지는데, 다자녀 가점은 삼 점, 영어 성적 가점은 오 점에서 십오 점입니다. 자, 토익, 토플, 지텔프 여기는 해당 기간은 오 년 이내만 유효하고요. 한국사 인증시험은 이십 점 이내로서 일 급부터 육 급까지, 일 급은 이십 점, 국민체력 인증제 가점은 십 점입니다. 자, 육 개월 이내, 그리고 평가 종목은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상대 악력, 윗몸 일으키기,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가 있습니다. 안보학 수강은, 어, 본인이 해당 대학교 내에서 군 리더십, 어떤 국방 정책, 국방 경영, 그리고 군 관련된 안보학 강의를 수강했을 경우에는 두 과목은 사 점, 세 과목은 오 점, 즉, 어, 수료학점 기준점으로 해서 가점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는 최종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지겠으며 팔월 팔일 십오 시에 각 학군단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 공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 지원하신 다음에 서류를 제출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각 학군단으로 직접 제출하셔야 됩니다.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대학교, 한서대학교, 교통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서울과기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연세대학교, 경운대학교, 백석대학교, 청주대학교, 한경국립대학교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공군, 학군 장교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내용을 들어보시고 궁금사항이 있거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스펙솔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